안녕하세요. 주식메이저리그입니다. 최근 일본에서 목격된 조비 에비에이션의 시험 비행은 단순한 비행을 넘어섭니다. 이는 미래항공 모빌리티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웅장한 서막이자 오랫동안 상상 속에서만 존재했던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현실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강한 해안바람 속에서도 안정적인 비행과 착륙을 선보인 조비의 기체는 목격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뿐만 아니라 미래 도시교통의 혁신을 향한 우리의 기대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조비의 이브이티오엘 기체는 여섯 개의 프로펠러를 사용하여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며 헬리콥터보다 조용하고 비행기보다 효율적인 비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대 다섯 명의 승객을 태우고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할 수 있어 도심 내 이동뿐만 아니라 인근 도시 간 이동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고효율 전기 모터와 배터리 시스템, 그리고 정교한 비행 제어 시스템은 조비 기체의 안정적인 비행 성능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틸트 마이너스 로터 방식은 수직 이착륙과 고속 순항 비행을 동시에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조비는 미국 연방항공청 에프에이에이의 엄격한 인증 절차를 통과하기 위해 초기부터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수천 시간에 달하는 시험 비행과 분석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의 일본 비행 테스트 성공은 상용화가 멀지 않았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